카센터 안에다 세워놓을 때는 뭐 거의 한 달 안 세워둘 것 같으면 배터리 제거해버리고 그냥 냅뒀는데, 지금 바깥에 두고 있어서 하루에 한 번씩 눌러주고 있어. 원격으로 시동을 걸어줄 수 있어서 좋아. 저게 대신에 한 달 요금을 삼천 원씩 내야 돼. 어, 설치한 지가 한 삼 년 된 것 같은데, 뭐 제주도든 해외에서든 어디에서든 이렇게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가 있어. 어, 도난당했을 때는 내가 시동을 꺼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게 쌍용 렉스턴인데 신형, 이 정품 리모컨은 시동 거는 기능이 없다고. 근데 요거를 잠금 버튼을 두 번을 누르면 시동이 걸려. 그거 개조하는데 삼십만 원. 그 다음에 저 원격으로 또 시동 거는데 개조하는데 그게 삼십만 원 아마 그때 그렇게 들어갔을 거야. 한 육십만 원 돈 들어갔을 거야. 근데 해고도 후회 안 하는 게 편해. 원격으로 내 차 상태를 볼 수도 있고, 시동이 걸렸으면 걸리고 나서의 상태도 볼 수가 있고. 이게 긴급출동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내 차는 컨디션이 계속 좋아야 돼. 왜? 바로 튀어나가야 되는데 걸자마자 워밍 없이 뛰쳐나간다? 그건 최초 실린더 내 벽, 피스톤 벽 사이에 오일 다 내려간 상태인데 뜨거울 때 딱 시동 끄면 이제 그 상태로 다 흘러 내려간다고, 웬만한 거는. 근데 그때 시동 걸자마자 또 바로 튀어나가요. 그것도 애들이 또 안 밟겠냐고. 음, 미리 뭔 본사에서 전화하거나 오다 받았을 때 미리 이 버튼을 누르는 거야. 뭐 출동 나가든 안 나가든 차를 위해서. 근데 뭐 지금은 내가 뒤에서 서포트만 해주니까 뭐 얘가 어, 요 이, 삼 일 동안 감기 걸린 것 같아서 내가 좀 빡세게 도와줬지. 그리고도 이제 요 근처 십 킬로미터 이내를 안 벗어나 내가 카이트를 타러 가던 농막을 가던, 이게 이십 년 이 동안의 짬밥이 어딜 가질 못하겠는 거야 이게. 어, 뒤로 물러났는데도 불구하고 어딜 못 가는 거지. 배고프다. 밥 먹으러 지금 갑니다. 밥 먹으러.
밥을 먹고 오늘은 수영장 가서 샤워 좀 하고 컨디션 좀 괜찮으면 수영 좀 하고. 수영모 두 개 왔어. 챙겼어. 이놈의 수영모는 이 그 이천오백 원씩 주고 산데 이거는 한번 쓰고 나면은 계속 없어지는 이유가 말린답시고서는 들고 나가는 거야. 쬐까나니까 어디에 구겨져서 들어가 버린. 아, 이제는 들어갔다 나와도 무조건 차 안에다만 널어놓고 물이 있든 없든 차에서 안 들고 나가야 돼. 들고 나가면 쬐까는 게 어디론가 사라져. 자, 오늘 하루 일과 시작입니다. 아, 주유소에서 전화 왔는데 깜빡하고 전화 안, 지금 바로 드려야 돼. 그러네, 씨. 제가 인제 일어났습니다. 아까 전화 드리고 전화 주셨던. 아, 아, 뭐, 뭐 고장 나셨었어요? 문이 안 열려서. 아, 저도 그건 정답이 없어요. 아, 어떻게 하셨어요? 뜨거운 물로 벗어요? 아니면 어떻게 하셨어요? 자동으로 잠겨서. 아, 난 또 문 열었는데도 얼려가지고 안 열린다는 줄 알았어요. 아, 예, 알았어. 예, 예, 알았습니다. 아, 문이 안 열려서 겨울에 물 스며들어가서도 안 열릴 수 있고. 어? 왜 저 형님 카센터 문을 안 열으셔? 아, 아이 또 씨, 일부러 저 형님한테 좀 가보려고 그랬는데 밥 먹고. 형님이 겨울에만 제설 작업을 하셔.